자, 요거.
이거 보여줘야 돼, 이게.
자. 오케이. 찍었어. 아, 요래가 한 번 더.
좀 찍어줄게요.
오케이. 됐습니다. 예, 찍었습니다.
야.
자, 2등. 이제.
야, 상금 나오네요. <laughs>
오케이, 찍었습니다. 자, 3등.
예.
도영 씨가.
아유.
자, 도에 악수 한번 하고.
아유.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자, 자,
예.
야, 이래, 받으면 돼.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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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
오, 예.
자, 어디 가서 안 그래도 찾았다, 너.
진짜 사람 여기 있네.
오케이. 자. 진작 1등부터 찍어줘야지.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여성부 1등! 안녕하십니까? 자, 자.
우리 배운 대로 이렇게. 짜고 하나, 이거 뭐하노, 지금?
이쁘잖아. 잘 찍어줘. 확 박아. 확 박아.
<laughs>
고맙습니다.
아, 대단하시다.
김성아 씨.
아, 저는 탄력 붙어서 김성아 씨는 탄력 붙어서 날라서 저 김성아
예. 이제 뭐 난리 났네.
2등 했다고?
예.
오늘도 2등하고 탄력이 이빨
오.
그만 그래도 이거.
붙었네.
야.
풀코스
김사진 다 고맙다.
예.
어? 다 고맙다.
내하고 인사 같이 했는데. 하하.
야, 제주했어. 제주했어. 그러니까. 자, 삶에 이런 행운이 있는 거야.
이야, 대단하다.
박수 한번 쳐줘, 앞에서.
오! 3등, 와, 축하합니다.
아니야, 김성아 씨 박수 한번 쳐줘. 우리 저기. 자, 3등. 몇 개인데? 장학교, 장학교. 해보소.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정스럽게, 다정스럽게, 다정스럽게.
축하합니다.
요거, Gumi 여기 걸 거다. 잘 찍어야 된다.
아, 진짜요?
Gumi 여기 걸어야지.
오빠 맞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뛰었어요, 덕분에.
아, 페이스메이커였구나.
시상을 마쳤습니다. 자, 이것으로 공식적인 이렇게 육상연합회 마라톤 대회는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안개도 많이 끼고 한 이른 아침에 많이 참석해서 고맙고, 멀리 동구매에서 많이 참석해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구사마도 그렇고, 구미 마라톤이야 뭐 늘 우리 함께하는 식구들이고 하니까, 아, LG에 오늘 오셔가지고 급식 봉사해 주시고, 가만있어, 그 딸내미에서 국수 봉사했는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자, 일어서봐.
아.
자, 두 분의 급수 봉사해 주시고 딸내미에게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예, 내일에도 꼭 와야 돼.
상을 줘야지. 나이 적은 못생긴 사람 상을 줘야 뭐 내년 또 오지.
예, 그 남은 음식 즐겁게 많이 드시고, 그 옆에 동료들하고 많은 대화 나누시고, 내년에도 육상연합에서 이랬듯이 꼭 체육대회가 아니더라도 여러분과 자주 모이는 자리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때까지 많이 협조해 주시고, 어쨌든 연합회가 이 단결된 모습을 보여야 구미시에도 우리가 뭐 어필해서 받을 수 있는 게 있으면 받아낼 수가 있고 이런데, 흩어지는 모습보다 단결된 모습을 육상연합회가 늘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